필리핀 간병인을 따라 고향에 갔더니 63세 할머니가 눈물을 흘린 이유는 혼자 펜션을 운영하던 63세 김영자 할머니에게 어느 날 갑자기 필리핀 여성 마리아가 찾아왔습니다. 딸의 대학 친구였던 마리아는 간병인 일자리를 잃고 갈 곳이 없다며 눈물을 흘렸어요. 영자 할머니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마리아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작은 방 하나를 내어주기로 했습니다. 마리아는 정말 성실했어요. 펜션 일을 척척 도와주고 할머니의 무릎 관절염까지 세심하게 챙겨줬거든요. 두 달이 지나자 두 사람은 마치 진짜 모녀처럼 가까워졌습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매일 밤 몰래 전화를 하며 울고 있는 모습을 할머니가 목격했어요. 어느 날 밤 영자 할머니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엄마 미안해. 수술비를 아직 못 구했어. 마리아의 어머니가 심장병으로 수술이 급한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 순간 할머니는 자신의 과거를 떠올렸습니다. 남편이 암 투병할 때 혼자 감당하려다 더 큰 고통을 겪었던 기억이요. 그때 남편이 했던 말이 생각났어요. 도움을 받는 것도 용기라고요. 이 이야기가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영자 할머니는 마리아에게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마리아야, 나도 내 엄마처럼 딸이 멀리 있어서 외로워. 함께 필리핀에 가자. 필리핀에 도착한 할머니는 마리아의 어머니 로사를 만났어요. 경제적으로는 어려웠지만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넘치는 가족이었습니다. 영자 할머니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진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마음으로 연결되는 거라는 거요. 할머니는 조용히 로사의 수술비를 병원에 지불했습니다. 엄마가 빨리 나으시길 바라며 드리는 선물이라고 하면서요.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마리아는 눈물로 감사 인사를 했어요. 아줌마가 아니라 이제 정말 엄마예요. 한국으로 돌아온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캐나다에 있던 영자 할머니의 딸도 이 소식을 듣고 오랜만에 한국을 방문했어요. 로사도 회복되어 한국에 왔고요. 작은 한옥 펜션에 세 나라의 가족이 모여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그날 밤 영자 할머니는 남편의 사진 앞에서 조용히 말했어요. 여보, 우리 딸이 둘이나 더 생겼어요.